그렇다. 대항해 시대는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었고, 대항해 시대에는 많은 업데이트가 됨과 동시에 treasure box가 등장하게 되었다. 이 treasure box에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걸 뽑는다. 이건 그 이야기다. 안녕하세요, 백한량입니다. 자, 일단 이번에 콜로서스 treasure box 사천팔백 원짜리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일단은 한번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지엠 주세요. 자, 우선은 특수 나폴리탄 갤리스, 일단 로나겔보단 낫다고 하는데 로나겔이 지금 일 위를 굳건하게 유지하고 있는 와중에 특수 나폴리탄 갤리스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어, 도수치 살짝 밀리는 거, 그 다음에 창고 용량 살짝 밀리는 거, 장갑 살짝 밀리는 거, 그 다음에 네파 수치 살짝 밀리는 것만 제외하면은 상당히 높은 성능을 가지고 나왔어요. 하지만 그 살짝 살짝이 모두가 합쳐져서 총체적으로 이제 속도가 판명이 나겠죠. 아무튼 로나겔이 이제 특수 나폴리탄 갤리스보다 좋습니다. 그 다음 특수 롱스쿠너 나왔습니다. 자타공인 최고의 이동선 중 하나죠. 예, 현재 개조롱을 이기고 유일한, 어, 유일한 범선 중 최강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특수 롱스쿠너입니다. 그럼 개장 산호세 별로예요. 개량 산디시마 트리니다 별로예요. 개량 도팽 로얄 저 가끔 개도로 지나가는 사람한테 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돌고래 인형, 아, 이거 뽑아야 됩니다. 어? 한양님, 항해 속도 상승 효과가 있기 때문에 뽑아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 뭐 때문에 뽑아야죠? 귀여워요. 그게 단가요? 네! 카르나의 전설 의상인데요. 어, 일단 특수탄 효과가 어, 좋아진다. 뭐 그런, 그런 특수탄 효과에 대한 어, 그런 게 있어요. 예, 특수 스킬인데, 이제 특수탄 효과가 발생이 더 쉬워진다, 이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아이템이고요. 뭐, 평소에 나왔던 아이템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크게 뛰어난 아이템은 아니에요. 나이트 사바톤 버리는 아이템입니다. 꽝이에요. 개량 연철 왕갑 있으면 나쁘진 않아요. 가끔 팔립니다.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에. 오팔 반지 도조종 부스터죠? 이것도 팔립니다. 이것도 좀 잘 팔려요, 생각보다. 사십 문장 세트. 자, 이거 보고 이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사십 문장이 아니라 사신수 문장입니다. 사신수. 그러니까 이제 청룡, 주작, 백호, 현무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재 세트. 자, 요 소재 세트도 이제 나왔는데, 자, 요번에 라인업이 좀 독특해요. 자, 소재 세트에서 뭐 나오느냐? 강특슈미 나옵니다. 강특슈미, 강포죠? 아니, 아니, 특, 음, 뭐라고 해야 되냐? 그, 강화 특급 슈미네포 십팔 문짜리. 요게 뭐냐면은, 그, 캐시대포라는 친구인데, 요게 그렇게 비싸요. 예. 물론 이제 가격대가 좀 많이 낮아지긴 했지만, 노강 시세가 사십억에서 오십억 정도 형성돼 있는 걸 생각을 하면은 상당히 좋은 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화 특급 슈미네포, 슈미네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것과 동시에 뭐가 나오냐? 재래금, 그 다음에 특수 병력실이 나옵니다. 재래금 간만에 풀려요. 자, 델핀 세트입니다. 델핀 스카, 아니, 델핀 스톰, 델핀 게프, 그 다음에 이제 델핀 문세일 나오겠죠. 언제나 그랬듯이.
자, 그리고 이제 창고 세트입니다. 간만에 공창 풀립니다. 아주 행복한 이야기죠. 공창 안 풀린 지 꽤 됐는데 아주 행복합니다. 자, 속도 보조 세트입니다. 요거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사실 풍신 하나하나 주는 게 더 좋긴 합니다. 하지만 풍신 다섯 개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십오 일 동안 풍신 효과를 바라십니까? 당연히 십오 일 동안 풍신 효과겠죠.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풍신이 많이 안 풀렸는데 풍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하루 지속입니다. 하루 지속인데 어, 풍신 같은 경우에는 보통 트레저박스에서 나오는 개수가 열 개 이상으로 나오진 않아요. 근데 십오 일짜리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은 떨어질지언정 더 좋은 아이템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속도보조 세트라고 해가지고 풍왕의 호부 칠 일짜리도 같이 나오는데요. 이건 칠 일 동안 삼십 퍼센트 상승이기 때문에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트박에서도 여러분들이 뽑을 것은 강화 펜던트 세트와 타로카드 세트겠죠. 자, 악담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만 팔천 원을 질렀습니다. 캐시 잔액이 영 원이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돌리면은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둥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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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다다. 아, 돌고래! 그래! 돌고래! 나에게 돌고래를! 타로 세트! 잠깐만. 설마 악담한 결과? 돌고래! 어, 속도 보조 세트! 풍신 십오 일 나쁘지 않아. 돌고래 주세요! 사신문장 세트! 그래, 나쁘지 않아! 사신수 갖고 싶었어. 어, 그래, 풍신 십오 일치 나쁘지 않지. 그래, 그래. 풍신 십오 일치 나쁘지 않지. 소재 세트. 어, 그래, 소재 세트 나쁘지 않지. 그래. 어, 어, 그 소재 세트에, 어, 그 소, 소재 세트에, 그 강화 특슘이 있어요. 예. 좋아, 좋아, 좋아. 어, 떴다! <laughs> 돌고래 떴다! <laughs> 어, 귀여워. 아, 이제 만족했습니다. 나머지는 서버비로 낼게요. 어, 행복합니다. 갓고래 나왔어요. 어, 사십 문장 세트. 그리고 나온 아이템은? 아, 강화 펜던트 세트. 그래, 괜찮아, 괜찮아. 다다다다. 이미 뽑을 거 다 뽑았어요, 저는. 만족했습니다. 아, 배 안 나와도 돼요. 어, 제가 유일하게 바라, 아이고, 개량 산티시마 트리니다. 마지막에 배까지 주시네. 아이고, 진짜 영자님 이러시면은 제가 오해를 받아요. 영자한테 돈 먹었다, 돈 매겼다, 뭐, 이거 오해를 받습니다. 네, 스폰 받는다, 이렇게 오해를 받는다고요. 네. 참고로 백한량은 대항해 시대에 받는 게 아무것도 없으며 넷마블에게도 마찬가지로 받는 게 아무것도 없으며 오히려 받고 싶은 입장이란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보고 가자. 지금 레비아탄 레이드판 모으고 있는 중인데, 자, 돌고래 한번 봅시다. 아, 너무 기대돼. 일단 생긴 게 이뻤어. 아, 놀래라. 왜 없나 했네. 와, 잠깐만. 우와! 우와! 주작, 백호, 현무, 청룡 어디 갔냐? <laughs> 야! 청룡 어디 갔냐? 야, 청룡 어디 갔어? 왜 주작이랑 백호랑 현무밖에 없어? 아, 뭐지? 어? 왜, 왜 없지? 자, 돌고래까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문장부터 볼게요. 아이, 잘 안 보여. 밖에 나가서 봐야겠다, 이거. 어, 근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요? 특히 거북이에 다니까 되게 예뻐. <laughs> 동양선에 다니까 되게 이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한번 봅시다. 오, 이게 주작. 오, 잠깐만. 오, 이렇게 보니까 멋있어. 오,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어. 자, 이게 주작입니다. 주작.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아, 여기 있구나. 너무 빨리 도는데? 아, 안 돼, 안 돼. 이 정도로는 확인할 수 없어요. 밖에 나가야 돼, 이거는. 선박데코 이제 생긴 거예요. 아, 백호는 뭔가 살짝 아쉽다. 백호는 뭔가 살짝 아쉽다. 돛 검게 칠하면 나중에 해봐야겠다. 자, 마지막 현무입니다. 오, 현무! 오, 현무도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흰색 바탕이라서 그런지, 어, 현무 괜찮네. 어, 현무 좀 이쁘다.
거북이와 뱀. 현무죠. 어, 현무 생각보다 괜찮네. 오히려 거북선이라 더, 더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다음 돌고래 인형입니다. 자, 우선은 자, 이게 돌고래 인형입니다. 자, 항해속도 상승이 붙어있죠. 자, 일단은 베이그랜트 웨어는 팔입니다. 자, 돌고래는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돌고래는 아, 육입니다. 이 정도 낮네요. 이 정도 낮아요. <laughs> 이건 구해야 돼! 이건 구해야 돼! <laughs> 어, 개귀여워! <laughs> 어, 잠깐만, 개귀여워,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 말도 안 되는 귀여움은. 어디 자랑질 할 데 없나? 아는 사람 없나? 아는 사람? 어, 동네방네 소문내고 싶다. 우리 돌고래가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돌고래 귀여워요? <laughs> 어, 이, 이게 아니라 등에 딱 달라붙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자, 어쨌든 이 귀여운 돌고래 보시면서 <laughs> 여러분들도 트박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천팔백 원짜리 트박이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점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번 트레저박스의 구성 자체로는 혜자라고 할 수 있어요. 좋은 아이템들이 대거 포진해 있고 통수가 별로 없습니다. 통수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번 트레저박스는 꽤나 괜찮은 트레저박스라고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지금 이게 아무리 육 단계라고 해도 육 단계 정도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어, 디바이더가 육 단계였죠, 아마. 디바이더 이엑스. 디바이더 이엑스가 육 단계죠? 아니네. 어, 디바이더 이엑스가 오 단계네? 어, 그러면은 이거 가격 좀 나오겠네요. 디바이더 이엑스가 오 단계일 때 이 디바이더 이엑스의 판매가가 이십오억이었거든요? 그럼 적어도 그거보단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꽤 비쌀 거예요. 예, 베이그랜트웨어 정도의 떡상은 아니더라도 꽤나 비쌀 겁니다. 무엇보다 룩이 이뻐요. 예, 이 돌고래의 똘망똘망한 눈을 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돌고래!